복순아, 칠복아, 유산균 먹자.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주니어 기다려. 아빠 좀 이따 나갈게. 잘 먹네. 주니어는 두 개. 야, 복 받았다. 너희들이 무슨 유산균을 먹냐? 이비에스에선 탈락당한 것 같아. 이놈들아. 니들이 뭐 말 안 듣는 게 있어야지. 오늘 같은 일만 빼놓고 거기 높은 데는 어떻게 올라갔어? 탈락. 시큰 놀다 들어왔냐? 응? 시큰 놀았어? 주니어, 약도 바르고 유산균도 먹고. 약이야, 약 먹는 거 아니야. 어, 이렇게 약 바르. 약, 약이라고. 먹는 거 아니라고. 이리 와, 주니어. 약 발라야지. 약 발라야지 빨리 낫는 거 알지? 해봐. 이쪽. 아, 저리 가. 힘들어. 됐어, 됐어. 아, 저리 가. 힘들다니까, 아빠. 유산균 줄게. 유산균 먹고, 간식 먹고, 이렇게 하자. 유산균은 빵에다 짜서 주면은 저리 가, 저리 가. 니들 먹었잖아, 아까. 안 돼! 아이! 그 아빠 건들지 좀 마. 야! 건들지 마. 흔들리니까 못 자르잖아. 아이, 새끼들 진짜. 아이! 됐어. 복순이. 아빠 입에 있는 거 안 돼. 아빠도 먹고 살아야지. 이제 고양이 있는데 올라가지 마. 알았지? 이따가 또 줄게. 순대 삶아서 줄게. 순대 니들이 좋아하는 거. 아, 이리 와, 복순. 복순아. 칠복이. 가, 저리 가, 이제. 그렇게 맛있어? 족발이라는 거다. 족발인데 요만큼 주고 삼천 원 받네.
에휴, 이따가 아빠가 니들 배불리 먹을 수 있게 순대 쪄서 줄게. 아파. 어떤 개가 짖는다. 빨리 가봐. 개가 짖는다. 아야. 몇 시야? 다섯 시가 넘었네. 이 연휴 동안 그림이나 그려야 되겠다. 응. 주니어한테 가봐. 주니어 나오는 소리 들리네. 주니어 기다려. 좀 이따 나갈게. 아이씨. 아파, 긁으면. 마지막 남은 순대 쪄서 아저씨가 먹을 건 아니고 이놈들 주려고 합니다. 이놈들 주니어도 주고, 어, 팔천 원어치 샀는데 세 번을 먹네. 아, 이게 훨씬 안 돼요? 가성비 이놈들이 너무 좋아하고 찌겠습니다. 문제는 아저씨가 아이들을 고기를 삶아주거나 죽을 끓여주거나 하는 것 때문에 아주머니 설거지가 더 많아지고 청소할 것도 더 많아진다는 게 탈이죠. 사실 복순이 때도 많이 그랬거든요.
아, 다행히 지금은 강아지를 많이 좋아하셔서 조금 부담이 덜 가는데 칠복이가 재롱둥이입니다. 아주머니한테 엄청 잘합니다, 이놈이. 주니어랑 칠복이가. 그래도 여하튼간에 순대를 삶고 나면 냄비 설거지, 도마 설거지, 설거지가 꽤 많습니다. 그리고 그 순대를 담아야 되는 그릇도, 죽을 끓이면 죽통에 아 검은 이, 죽을 쓰다 보면 타요. 항상 마지막에. 그때 이제 통이 타서 그거 닦아내는 게 힘들고. 근데 아저씨 집에 와서 도와주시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아저씨가 이놈들을 묶어놓고 뭐 그러기에 좀 그렇거든요. 더군다나 연휴 때는 주니어도 매일 들어올 겁니다. 아무도 올 사람이 없으니까. 아, 주니어 들어올 때는 아저씨가 청소를 해요. 털갈이 하는 시기라 청소를 안 하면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아저씨가 청소를 합니다. 자, 이제 충분히 데펴졌습니다. 어이, 깜짝이야. 빵이 떨어졌어요. <laughs> 이제 쓸어서 좀 식힌 다음에 주니어도 갖다 주고 이놈들도 먹이고 하겠습니다. 이건 주니어가 먹을 거고요. 이거는 이놈들이랑 아저씨랑 나눠 먹을 겁니다. 기다려. 칼로 자르면은 다 흐트러져서. 아빠는 이 순대가 진짜 세 점만 먹으면 배불러. 이리와, 복순이. 배불러? 이따가 줄까? 복순아, 어? 하나. 이리 와. 이리 와. 그 이상한 표정은 뭐야? 이리 와.
너 말고 복순이. 복순이. 칠복이 준다. 복순아, 안와. 복순이가 안 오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러지? 배불러? 먹은 게 별로 없는데? 안 와. 안 돼, 복순이. 복순아. 복순이가 안 오고 있어요. 왜 그러죠? 야! 응, 큰 거? 복순아. 응, 이리 와. 큰 거. 옷 떨어뜨렸어. 뺏겼어. 칠복이한테. 왜 그래? 안 와. 응. 이상하네. 뺏긴 게 아니라 준 거 같은데, 완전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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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빠 눈치를 봐? 왜 그러지? 자. 응. 안 먹고 입에 물고 있어요. 주니어한테 가고 있습니다. 주니어도 주라는 얘기인가? 뭐 주니어 것만 많이 빼놨어. 이상한 행동을 보이네요. 주니어한테 주는 건지 한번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주니어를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가 앉아서 먹고 있는데 칠복이한테 주려고 양보를 했을까요? 암놈이 순놈한테 양보하는 거는 처음 보는데. 기다려. 아빠 금방 나올게.
맛있어? 고정새우 한 번 더 살게. 또 있어. 큰 거. 딥다 큰 거. 응. 아빠 들어간다. 진짜 잘 먹네. 너무 맛있게 먹네. 아, 컵 아껴야지. 아빠 들어간다. 주니어 주고 뭐 이러고 돌아다니니까 다 식어서 이제 아저씨는 먹기가 좀 힘들어졌어요. 아저씨가 입맛이 조금 고급이거든요. 이건 이놈들 주고, 이거는 고양이들도 좋아하는지 궁금해서 내일 고양이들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주니어가 대장입니다. 부르면 바로 튀어나갑니다. 응. 응. 뭐 이상한 행동을 계속 보인다. 안 맞아 너한테? 아니, 복순이 줄 거야. 응. 다 니들이 먹을 거야.
복순아, 너 혹시 입덧하냐? 임신을 했다면은 임신한 지 한 달이 다 돼가. 그 인간한테는 임신한 지 오 개월 정도 되는 기간인데 입덧하니? 아, 그 생각을 또 아까 못했어. 시원한 국물 줄까? 어이, 복순이 아빠 딸? 시원한 국물이 필요하니? 입덧 생각을 전혀 못했다. 왜 순대를 안 먹지? 라는 생각만 했지. 하... 아빠가 남자라서 그래. 또 무슨 귀여운 짓? 아빠 담배도 안 피는데 왜 그래? 응? 복순이가 순대를 저기에다 놓고 있습니다. 먹지는 않지만 칠복이가 이 안으로 들어오려고 그러면 으르렁대고 못 들어오게 합니다. 복순이는 입덧을 하고 있습니다. 뺏기기는 싫지만 먹기는 부담스럽습니다. 토악질이 나오니까. 진짜 임신했나 보네요. 콧구멍도 이렇게 쬐끔해. 콧구멍 진짜 쬐끔해. <laughs> 안 먹어도 돼. 안 받는 거 억지로 먹지 마. 이놈아, 아빠가 아빠 마누라한테도 그만큼 신경을 안 썼다. 네가 신경 쓰여 죽겠다. 그러니까 이혼당했겠지? 편히 쉬어. 근데 거긴 따뜻하지 않아? 일로 와, 이 따뜻하지?
복순아, 거기 또 한 번 올라가 봐. 고양이 밥 먹는데. 어떻게 올라갔어? 그, 그 높은데? 밟고 올라갈 때는 하나도 없던데. 아, 아. 졸려. 아빠 졸려. 칠복이는 어디 갔어? 너는 왜 안 나가고 여기 있어?